화이팅! Good. 까비 까비. 사이드 blue. 아, 좋은 패스. 좋은 패스. Nice. Good. Good. 어이. 어이, good turn. 까비 까비. 아이, good. 어이, good. 자, 사이드 노랑볼. Nice. 어이. 네, 어차피 blue, 어차피 blue. 네, 사이드 애매했지만 blue, blue 진행. 자, 노랑으로. Nice. 어이, good. 아이, 까비. 자, 까비, blue. 어이, nice. 어이, 좋아요. Good. 자, 다시 노랑으로, 다시 노랑으로. 좋아요. 까비. 자, 노랑 사이드. 어이, good. Nice keep, nice keep.
자, blue 움직여줘야 돼요. 어이, nice 골, nice 골. Good, good. 자, 연타임이라 저 체력적으로 힘들어도 뛰어줘야 됩니다. 자, blue 센터로, blue 센터. 자, 플레이. 자, 볼 아웃 되면 keep change입니다. 네, 노랑 이 번님, 노랑은 이 번, blue는 오 번, blue는 오 번님 들어가시고 잠시만 기다렸다 갈게요. 노랑은 이 번 진행하겠습니다. 네, 진행. Nice. 어이, nice. 터치, 네, 터치, 터치, 터치. 코너, 코너. Nice.
마무리 그냥 마무리.
아이고, 까비. Nice. 아이고. 오이, nice keep, nice keep. 수비 good. Nice. Good, good. 자, 까비, 까비. 끝까지 good. 진행할게요. 진행하겠습니다. 이건 진행. 자, 사이드 blue. 네, 사이드 blue. 자, good. 커버 good. 어, 파울 없이 하는 거 좋아요. Nice. 자, blue 역습. 아이고, 아이고. 자, 사이드 노랑. Good, good. 다시 blue.
어이. 살리나요? Good. Good 수비. 어이. 역습. 가져야 돼요. 자, blue 같이. 어, 좋아요. 이 대 이. 자, 코너로 갈게요. 터치입니다. 코너. 자, 코너. 라인 good. Nice. 자, 노랑. Nice. Nice. 역습. 어이, nice. 자, 볼 아웃 되면 한 번 더 keep change 할게요. 라인 good. 자, 노랑은 삼 번님. 자, 그리고 blue는 육 번님 들어가시면 돼요. 노랑 삼 번, blue는 육 번. 자, 진행할게요. 네, 진행. Good. Nice. Nice 커버. 코너로. 이것도 코너. Good 수비. 어, blue 백코스 좋아요. 자, blue 진행. 아, 백코스까지. Good. 아이고, good, good. Nice, nice. 자, 사이드에서 blue, blue. 다시 nice 압박. Blue. 아, 리턴 good. 아이고. 오이, nice 득점입니다. Nice 득점. 경기 안 끝났어요. 자, blue 끝까지. 그 화이팅. 끝까지. 화이팅. 안 보여. 어이, 또 역습.
아베. 자, 다시 사이드. Good, good. 자, 사이드로. Nice 뻑. 자, 노랑으로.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좋았는데. 자, blue, blue. Good. 어이, nice 골. 자, 다시 중앙입니다. 다시 중앙. 자, 마지막 볼 할게요. Last 하겠습니다. Last. 자, last. 자, 화이팅. 자, 두 타임째라 아, 체력적으로 힘들 수 있어요. 끝까지. 자, 아웃되면 종료입니다. 아웃되면 good. 또 역습. 어이, good 수비. Nice. 어이, good 수비. 와, 쿼터 마무리할게요.